자, 등번호가 일, 이, 삼, 사인 네 명이 이어달리기 순서를 결정하려고 한답니다. 자, 네 명 모두 자신의 등번호와 다르, 달리는 순서가 다르도록 순서를 결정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은, 어, 일 번 주자, 이 번 주자, 삼 번 주자, 사 번 주자를 결정을 할 건데, 어, 등번호랑 달라야 되니까 일 번 주자로 올 수 있는 친구는 이 번 아니면 삼 번 아니면 사 번이 되겠다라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일 번 주자가 이 번 학생이 왔으면은, 어, 이 번 주라, 이 번 주자로 올 수 있는 학생은 일 번이 와도 되고요. 삼 번이 와도 되고 사 번이 와도 되죠. 등번호가 지금 이와 다르니까. 음, 그러면 일 번 주자가 왔다고, 일 번 학생이 왔다고 칩시다. 그러면 삼 번 주자로 올 수 있는 학생은 이제 이, 일 학생이 섰으니까 삼, 사 학생만 남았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여기에 삼 번 학생이 올 수는 없어. 삼 번 주자이기 때문에. 그래서 사, 삼이 와야 되겠다는 거고요. 자, 요 경우는 일, 사 학생이 남았죠. 그럼 일, 사이거나 사, 일인데 일, 사 하게 되면은 등번호랑 같게 돼요. 그래서 사, 일이 와야 되겠다는 거고요. 자, 요렇게 쓰게 되면은 일, 삼이 남았습니다. 근데 여기 삼이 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일, 삼. 자, 요렇게 와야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 주자가 삼 번 학생이었다. 그러면 이 번 주자로 올 수, 올 수 있는 학생은 어, 일 번 학생과 이 번 학생은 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사 번 학생이 와야 되죠. 자, 그러면 삼과 일이 섰습니다. 그럼 이, 사가 남았잖아요. 근데 이, 사 하시게 되면은 등번호랑 같아진단 말이야. 그래서 사, 이가 돼야 되겠고요. 어, 삼, 사다. 그러면 일, 이 학생이 남았잖아요. 그러면 일, 이가 와도 되고요. 아니면 이, 일이 와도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주자로 사 번 학생이 왔다. 그러면 이 번 주자로 올 수 있는 학생은 일, 삼이 오겠죠. 그러면 사, 일 학생이 섰으니까 이, 삼 학생 남았습니다. 그러면 이, 삼 이렇게 와야 되겠고요. 자, 사, 삼 왔으면은 일, 이 학생 남았잖아요. 요 경우는 이제 등번호랑 같아질 걸 걱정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총 몇 가지 경우가 아홉 가지 경우가 방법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